이게 보여요? 이게 사람 귀처럼 이런 느낌이에요. 어, 깜짝이야! 어, 놀랬잖아. 이게 사람 귀처럼, 아, 에둥이 와서 놀랬어. 이게 되게 말랑말랑해요. 이렇게 접혀. 보여요? 하지마, 뭐 하는 거야. 방금 손 에둥이 손이다? 에렌디라의 유튜브입니다. 구독해주세요. 이거. 요게 에둥이 손. 야, 연필 같아. 너 손 지금 언니가 잡고 있어서 이거 봐. 탁탁탁탁탁탁탁. <laughs> 여튼 보여줄 거 다 보여준 것 같아. 뭐야, 줘. 그것만 하니까 가운데인지 두 번째인지 모르겠다. <laughs> 여러분, 이 수면 잠옷 있잖아요. 엄청 기분 좋아요. 여러분들도 수면 잠옷 사서 입으세요. 이건 에둥이 수면 잠옷. 이건 나. 색깔 약간 비슷한데. 좀만 더 가까이 와도 돼. 좋았어. <laughs> 뭐야, 그거. <laughs> 조금 보여줘도 돼? <laughs> 나는 더웠는데? <laughs> 셀렘 넬렘님 소중한 구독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돈으로 에랭이한테 고급 구독함.
에랭이가 독점 기야. <laughs> 아, 너무 있어. 일이, 일이공사님 소중한 팔 개월 에랭이가 독점 기야. 왜 안 해줘? <laughs> 안 해줘, 해준다며. 헐, 똘킹님 남면 보내줬어. 남맨이라고. 똘킹님 안녕하세요. 똘하 나나 남맨이라고. 그게 뭐냐면, 어, 호스팅 기능 알아? 너 어떻게 알아?
드디어 스트리머 에둥님의 방송.
인사 한번 해줘. 난하 한번 해줘.
시입덩이요? 맞아요. 무.
<laughs> 난하 한번 해줘. 난하. 작게 해도 돼. 얼른 난하 해줘. 아니면 똘하 해줘.
에둥님 제가 아까 도네한 건 말 안 해주시면.
빙구 말고. <laughs> 빙구 말고 똘하 나 난하 하나만 해줘. 응? 해줘 해줘. 응? 한 번만 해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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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구 말고 짜증에 오만 원 내고 해라 진짜. <laughs> 상우님 만비트 감사합니다. 빨리 똘하 아니면 난하 한번 해줘. 빙구 말고 오만 원 내라고. 여기서 오만 원 내야지 빙구라고 할 수 있거든? 그것도 힘들다면 안녕 하나 해줘.
해줘, 해줘.
어, 해줘. 소리를 내서 해요. 빙구라도 좋아. 빙구라도 해줘. <laughs> 빙구라도 좋아. 한마디만 해주면 안 돼? 응? 안녕 한 번만 해줘.
아, 넌 청개구리야? 기다려봐, 그러면. 아, 아, 하지마. 절대 하지마. 진짜 안 할 거야, 그럼? 아, 청개구리라면 반대로 하는 거지. 한 번만 해줘. 해줘. <laughs> 더블 계약하기를 해달래.
아싸 더블 계약하기다. 에렝님 에둥님.
뉴토님 소중한 십사 개월 에렝이가 독점 기야.
유.
오, 방금 목소리 예쁜데.
에둥님이 빙구라고 하는 게 듣고 싶어요.
우리 에둥이는 나한테 빙구라고 안 하거든? 에둥이 목소리 예쁘죠? 들렸죠, 들렸죠?
에둥님 억지로는 하지 마시고 가끔 그 목소리 한 번씩 계약해주면 딸기들은 행복할 거예요.
<laughs> 야, 너가 뭔데? <laughs> 네가 뭔데 갑자기 분위기를 깨? 야, 에둥이 마음 준비하고 있는데 네가 뭔데 갑자기 안심시켜?
여기도 혹시 마왕성이랑 같은 곳임.
와, 진짜 낄끼빠빠네? 아니, 넌 씨는 모르냐? <laughs> 어, 너네 눈치도 없냐? 자, 이제 영상이 끝났어. 한 번만 인사해줘. 안녕 한 번만 해줘. 방금 그 목소리로. 빙구. <laughs> 우리 에둥이는 나한테 빙구라고 안 하거든? 야, 너 좀 이따 오만 원 받아간다, 내가. <laughs> 아니, 너 도대체, 너 트위, 아니, 어? 트위치 보면서 도대체 뭘 배운 거야? <laughs>
아 행복.
아, 맞아. 너 좋아하는 애들도 있다? 에둥님은 막 언제 와요? 에둥님 좋아요. 에둥님 화이팅! 이런 애들 있어. 이상한 애들이지? 안 이상해? 이상한 애들.
동생은 사랑으로 감싸야 합니다.
동생은 사랑으로 감싸야 한다고요? <laughs> 아닌 것 같은데. 목소리가 닮았어요. 제가 옛날에 얘기 안 했어요? 저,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 중학교 때 이렇게 전화 동생이 대신 받아주고 그랬어요.
에렝 에둥.
저거 봐, 저런다니까 건방지게? 어이없지. 좋아, 좋네. <laughs> 좋아, 좋네. <laughs>
에둥님 저가 대신 넣어줄게요. 빙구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어. 에둥, 에둥. 안녕 해주면 내가 저 오만 원 넣어줄게. 싫어? 십만 원 줄게. <laughs> 십오만 원 줄게. 어? 할래? 안녕 해줘. <laughs> 안녕 해줘.
왜 돈으로 살 수도 있지, 뭐. <laughs> 야, 어? 돈으로 살 수도 있는 거지. 어, 너네도, 어? 게임 돈 주고 사잖아요. <laughs> 어, 님들 스타 할 때 아나운서 돈 주고 사요, 안 사요? 사죠? 저도 지금 아나운서 음성 사고 있는 거거든요? 그걸 에둥이 음성일 뿐이거든요? 아시겠어요? 님들도 아나운서 음성 사시니까 조용히 하세요. <laughs> 빨리. 안녕해줘. <laughs> 대충 말고. <laughs> 십오만 원이 너무 적어. 이십만쯤 하면 진짜? 여기 더는 못 줘. 이십 어때? 안녕 한 번에 이십만 원인데? 일단 다른 거 듣고 있을까? 마음의 준비할래? 그래. 마음의 준비가 필요하대요.
여러분은 지금 동생에게 현질하는 트수리머를 보고 계십니다. 에둥코인 이십만원 떡상 가자.
맞아. 어, 여러분 이게 바로 어? 현금으로 주는 현실 돈이 아니겠어요? 그죠? 이것 기대, 이것 이상의 기대를 하고 있다고요? 안녕 한 번만 해줘. 방금 그 목소리로. 빙고. <laughs> 어, 목소리 되게 적나라하게 잘 들렸다.
에랭님도 갓겜 시즈하세요 시즈.
빙고 하는 거 들렸어. 응. 오래오래 남겠다, 저 영상.
코난들이 우솝 스토리를 예측한 추측에 의하면 우솝의 거짓말은 지금 모두 진실로 드러나고 있다고 하는데 그때 우솝이 거짓.
가즈아. 아! 깜짝이야! 아, 놀래라! 아, 잠깐만요. 네, 저 첫 번째 나온 비명은 에둥이의 <laughs> 비명입니다, 여러분. <laughs> 첫 번째 에둥이가 비명 질러서 제가 그거 듣고 개놀란 거예요. 너가 하고 싶을 때 할 거야? 아, 타이밍 내가 기다려야 되는 거야? 알겠어.
안녕 한 번에 이십만 원이면 킨더 조이가 백삼십삼 개.
킨더조이를 왜 사는데? <laughs> 이야, 빙살님 천오백 원 고맙습니다. 아, 제가 몰라서 그래요. 제가 몰라서.
여기 있다. 우.
어, 가그. <laughs> 에둥이가 가그? 해서 응, 가그 이랬더니 빚쟁이? 이러는데. <laughs> 트위치는 안 봐도 가그가 빚쟁이인 건 안다. 이제 인사 한번 해줘. 어, 다들 인사 듣고 싶어서 기다리고 있잖아.
에둥님 해남 영상 가져올까요?
아니요? 안 되거든요? 아, 근데 아까 느꼈는데 에둥이 너 말할 때 약간 목소리가 이전에 나랑 좀 다르다. 옛날에 완전 비슷했는데 확실히 약간 좀 더 낮은 톤인 것 같아.
저 첫 구독 에둥님께 받았는데 한 번 더 가능할까요?
첫 구독을 에랭님한테 받았는데 한 번 더 가능하냐고요? 안 해줄 것 같은데? 제가 리액션 할 때 에둥이가 따라하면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고요. 아, 없으면은 안 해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익명 거북님 소중한 삼 개월, 에렝이가 독적이야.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에, 싫다고 하네요. <laughs> 왜 때려봐. 엄마한테 이러. 내가 뭘 잘못했는데 엄마한테 일러. 어? 어? 엄마한테 이러면 칭찬해주지. 어이구, 에둥이, 어? 용돈도 챙겨줬어, 하지, 어? 아, 아, 어,
에둥 하이.
멀록이 뭔진 알아? 몰록 뭔지 모르지. 멀록아, 빠져, 너. <laughs> 멀록이 뭔지 모른대. 빠져. 에둥이 게임도 안 해, 미안해. 어, 에둥이는 진짜 뭔가 그 인터넷과는 아예 그 별개의 세상에 사는 사람이라서 이런 걸 잘 몰라. 게임도 안 하거든요? 그래서 인터넷을 아예 몰라. <laughs> 자기도 하면서 자기가 힘들었다, 방금. <laughs> 방금 처음으로 에둥이가 웃었어. 아직도 용기가 들지 않아? 너 언니 이제 언니 게임하고 막 이러면은 도망칠 거잖아.
아, 아, 제가 인싸랑 말을 못해봐서 에둥님이랑 소통을 못하는 건가?
<laughs> 어, 그럴 수도 있어. 응, 맞아. <laughs> 천곡한 멀록이 돼버렸다. <laughs> 애둥님을 위한... <gasps> 헉! 에둥이가 강아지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아? 세상에서 제일 좋아해. 아, 귀엽지? 처음으로 영상 보고 웃네. <laughs> 처음, 처음으로 웃고 있어. 영상 보면서 너무 감동적이다. 근데 진, 근데 어떻게 그걸 보고 알아? 신기하다. 에둥이가 웰시코기 좋아하거든요. 또 그 뭐지? 털이 기네? 아, 닥스훈트랑 좋아하거든요.
<laughs> 저기 여러분들, 여 다 조용해!
음.
다 조용해! 지금부터 인천 옆이 해남이야. 알았어?
아, 웃지 말라. 너 왜 맨날 이걸로 웃는 거야?
앞으로 인천 옆이 해남이야. 다들 그렇게 알아둬.
<laughs> 에둥이가 빵 터졌어. 댕댕이 영상을 보고도 미소만 지었는데. <laughs> 이래서 유튜버가 흥했었구나, 이걸로. <laughs> 저는 유튜버인가봐요. 아직도 인사하기 어려워? 말하지 마? <laughs> 스스로 말할 거야? 알았어, 알았어. 써요. 아, 맞다. 애둥이도 강아지 소리 잘 내잖아.
아니, 안 해도 괜찮아. 긴장하지 마. 괜찮아, 괜찮아. 안녕만 해도 돼. 괜찮아, 괜찮아. 긴장하지 마. 그 눈빛으로 날 바라보지 마. <laughs> 초롱초롱하게 보지 마. <laughs> 에둥이가 안녕 해준대. 노래 좀 귀여운 거 깔아줄까? 잔잔한 거? 이 노래 마음에 들어? 아, 마음에 안 들어? 귀여운 노래 바꿔줄까? 아, 그거 있는데. 이거 어때? 귀엽지? 이거 귀엽지? 좋아, 이거다. 인사 한번 해줘. 노래 다 시켜줄까? 언니가 말해줄까? 에둥이야, 애, 딸기들 안녕 하면 같이 안녕할래? 옆에서? 딸기들 안녕 하면 바로 안녕 해줄래? 지금 할까? <laughs> 한다? 한다? 알지? 한다? 딸기들 안녕. 부끄러워서 안 나왔지? 노래가 한 곡이 끝났어. <laughs> 자, 그러면은 음, 제가 에둥이가 진짜 너무 부끄러워해가지고 제가 원래 그냥 보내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여러분도 오래 기다려가지고 <laughs> 에둥이가 미안해서 그걸 못하겠나봐. 그래서 꼭 해주고 싶어 해서 용기 냈거든요. 지금 에둥이 손에 땀 엄청 큰 거네요. <laughs> 얘가 원래 수족냉증 있어가지고 손발이 차내거든? 근데 손에서 땀나고 있거든요. 완전 촉촉하거든요. 깜짝 놀랐어요. <laughs> 이런 거 진짜 너무 어려워하는데 어, 해준다고 해서 용기 냈으니까 그냥 귀엽게만 들어주세요. 한다. 딸기 안녕. 다시? 알았어. 노래가 끝날 것 같아서 다시 틀어줄게. 자, 다시. 왜? 이걸로 하고 싶어? 알았어. 딸기 안녕. 안 나와? 목소리가 너무 긴장돼? 혼자 안녕하는 것보다 낫지 않아? 땀나? 어, 촉촉해. 다시 해줄까? 응? 못하겠으면 안 해도 괜찮아. 진짜 안 해도 괜찮아. 마? 맛있어. 딸기 안녕. 야, 너 언니한테 몇 번째 시키는 거야? <laughs> 양심이 없는 거 아니야, 너? <laughs> 이제 이 자식이 언니를 똥개훈련을 시키네? 언니 지금 몇 번째 딸기 안녕을 하는 거야? <laughs> 아니, 이거 계획 아니야? 아니, 진짜 계획인데, 이거? <laughs> 너도 어이가 없대.
웃는 걸로 만족할 수 있대. <laughs> 더워? 언니가 말했지 덥다고. <laughs> 한 번만 더? 라스트? 도전? 긴장돼? 해본다. 언니 똥개 훈련 시키지 마. <laughs> 또 말 안 한 게 없이야? 언니가 좀 이따 줄게. 간다. 간다. 좀만 이쪽으로 와. 간다. 좀만 앞으로 와. <laughs> 어디가? 이쪽으로 와. 간다. 딸기 안녕. 야, 이 자식아. 너 언니 똥개 훈련 시키지 말라 그랬지. <laughs> 죽고 싶어. 어, 차라리 못한다고 하던지. 나 지금 딸기 안녕만 한 다섯 번 한 것 같은데. 아니. 아, 얘 어이없어. 한대요. 한다 해놓고 계속 안 해요. 어, 차라리 하지 않는다고 얘기하라고. 왜 언니를 괴롭히는 거야? <laughs> 아니.
안녕.
어, 뭐야, 갑자기 치는 게 어딨어. 어? 완전히 갑자기, 어? 갑툭튀, 어? <laughs> 아, 방금 에둥이였어요. 에둥이 목소리 들으셨나요? 에둥이였습니다. <laughs> 에둥이가 진짜 용기 많이 낸 거거든요. 여러분 귀엽게 생각해주세요. 감사합니다.